해외 투자 유치를 위해 유럽 출장 중인 정찬민 시장이 26일 영국 런던의 금융중심지 캐너리 워프에서 영국의 스타트업 육성 기업인 엑센트리, 단국대학교와 청년 스타트업 육성과 지원을 위한 MOU를 맺었습니다. 엑센트리는 유럽 최대 창업 육성기관 레벨 39에서 신생 창업기업을 위해 기술 구현과 마케팅, 투자 유치 컨설팅을 제공하는 회사입니다.
예, 러시아에서 기초과학 분야, 루마니아에서 종자산업, 영국 런던에서 청년 스타트업과 스마트 시티와 관련된 협약을 맺었습니다. 계획대로 추진되면 청년 일자리가 크게 늘어나고 지역 경제 발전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확신합니다.
우리 시는 엑센트리, 단국대와 함께 앞으로 적극적인 창업 지원 정책을 펼칠 예정입니다. 시는 현재 조성 중인 첨단 산업단지 등의 스타트업을 유치하고 4차 산업 분야의 양질의 청년 일자리를 창출하면 지역 경제에도 큰 활력을 얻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